네, 안녕하세요. 빨간색입니다. 선거철이라서 여론조사 전화나 여론조사 선거 투표하라고 독려 문자, 네, 이런 거 굉장히 많이 오죠. 정말 <laughs> 귀찮고 짜증나요. 네, 한 번만 보내면 되는데 보냈던 사람이 계속 보내고 계속 보내고, 보내지 말라고 전화를 해도 전화를 또 안 받아요. 네, 여론조사 전화 차단 방법을 일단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기본적으로 여론조사 차단을 하려면은 아래 번호로 차단 신청이 가능하고요. 알뜰폰도 해당하는 통신사에 전화해가지고 같이 신청하면은 차단이 된다고 하고요. 여론조사만 차단되고 선거 캠프 독려 전화나 투표 독려 전화나 문자 이런 것들, 스팸 차단 앱을 사용해서 후스콜이나 후우나 T전화를 사용해서 차단할 수 있는데, 예전에 저도 후스콜이나 후우를 썼었는데 안 쓰는 이유가 이걸 쓰면은 알림 팝업이나 뭐가 이게 스팸인지 아닌지 누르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오히려 그게 더 귀찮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후스콜이나 후우는 지웠고 현재는 SK텔레콤에서 T전화만 사용하고 있는데, 문자 와가지고 보내지 말라고 조금 전화를 하려고 해도 보통 선거 관련 전화나 이런 거는 개인정보를 활용하려면 당사자 동의가 필요하고, 유권자가 전화해가지고 내 개인정보를 어디서 알았어요 물어보면은 이에 답해야게 돼 있다고 합니다. 즉시 답해야지 답을 하지 않는다면은 최대 3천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고 하는데, 문제는 <laughs> 전화를 안 받죠. 아무리 전화를 해도. 네. 여론조사 시 임의로 추출한 전화번호로 무작위로 전화를 거는 방식에는 동의도 필요 없다고 하니까, 이게 누구를 위한 선거인지, 사실 무슨 선거를 한다 그래도 그 누가 이기고 지는지 궁금한 거는 궁금한가요? 전 하나도 궁금하지 않던데, 그냥 알아서 투표하면 되는 거고, 제일 궁금한 사람이 출마자들이 궁금하겠죠. 네, 얼마만큼 비용을 지불할 건지 집행할 건지 그걸 알아야지. 네, 누굴 위한 <laughs> 여론조사고, 어떤 데는 업무 전화보다 여론조사나 문자 이런 게 더 많이 들어와요, 진짜. 어우, 네, T전화죠. 네, T전화에서 T 설정을 누르고요. 안심통화, 네, 이 메뉴가 있으면 여기를 누르고 나오는 데서 악성 스팸 차단, 자동 차단, 네, 그리고 스팸 피싱, 의심 전화 안내, 네, 요거 두 개 정도만 설정을 해놔도 그래도 제법 많이 줄는 것 같고요. 참고로 저 같은 경우에 T전화에서 제일 많이 쓰는 기능이 통화 녹음 설정입니다. 네, 녹음은 모든 전화를 다 녹음을 해놓고요. 통화 녹음, 자동 녹음을 체크를 하면 되고, 선택한 연락처만 자동 녹음 기능도 있는데 이거는 좀 귀찮을 수가 있어서 저 같은 경우에 통화 녹음을 모두를 녹음하는 이유가, 업무용 전화가 오다 보면은 녹음이 돼 있으면은 내가 혹시나 잘못 얘기한 거나 설명을 잘못했거나 그런 경우에 확인해서 오해를 해결할 수도 있고, 운전 중이나 메모 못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편하죠, 사실. 네. 모든 전화를 다 녹음하다 보면은 저장 공간이 부족한 경우가 있습니다. 가끔 가다가 오래된 녹음 파일은 삭제를 해야겠죠. 네, 설명에 전화번호 남겨드릴 테니까 필요한 분들은 모두 필요하겠죠. <laughs> 네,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네, 고맙습니다.